주 69시간 노동 입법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이 격노했다고 합니다. 연장 근로를 하더라도 주 60시간 이상은 무리라면서 보완을 지시했다고 하는데 참으로 어안이 벙벙합니다. 정작 윤석열 대통령 본인은 한 주에 52시간이 아니라 주 120시간 일해야 한다고 말했던 분입니다. 그렇다면 과거의 자신에게 격노했다는 뜻입니까? 기왕 격노한 김에 손발 노동은 아프리카나 하는 것이라던 과거의 자신에게도 격노할 생각은 없습니까? 몰아서 일하고 몰아서 쉬는 게 글로벌 스탠다드인 것처럼 대대적으로 떠들 때는 언제고 여론이 악화되니 유체이탈 화법을 구사하며 딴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마저도 대통령 말 다르고 총리 말 다르고 노동부 장관 말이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정책에 대한 말을 바꾸고 엇박자를 낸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정부가 양치기 소년들이 다니는 봉숭아 학당으로 전락했습니다. 69시간이든 60시간이든 과로사를 조장하는 것은 매 한 가지입니다. 아무리 그럴듯하게 홍보를 하고 포장을 해도 아닌 것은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글로벌 스탠다드에도 맞지 않는 과로사 조장 입법 계획을 즉시 폐기하십시오. 간도 내주고 쓸개도 내줬는데 남은 것은 오므라이스밖에 없었습니다. 한일 정상회담에 맞춰 일본이 수출 규제 조치를 해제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별다른 실익이 없습니다. 수출 규제 조치 해제는 일본의 생색내기에 불과합니다. 2019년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 이후 국내 소부장 기업들의 경쟁력이 대폭 강화되었고 수입선 다변화로 일본 의존도가 매우 낮아졌습니다. 그마저도 화이트리스트 회복은 합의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일본이 정치적인 이유로 경제 보복을 단행했는데 우리가 WTO 제소를 포기함으로 나쁜 선례만 남겼습니다. 정부가 아무리 성과를 부풀린다 해도 오므라이스 말고 얻은 것은 없습니다. 하긴 일본이 독도가 자기네 영토라고 우겨도 항의 한번 하지 않고 자위대가 반격 능력을 갖추겠다고 해도 너그러이 이해하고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유출도 없었다고 주장하는 대통령이니 뻔히 예정된 결과였습니다. 정부의 맹종외교, 굴종외교의 국민은 굴욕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역사를 팔아서 미래를 살 수 있다는 착각에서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자국민에게는 한없이 비정하고 타국민에게는 한없이 친절한 대통령이십니다. 오늘은 용산 이태원 참사 발생 140일째 되는 날입니다. 전시도 아닌 평온한 주말에 대한민국 한복판 수도 서울에서 159명의 소중한 목숨이 쓰러졌는데 국정 최고 책임자인 대통령은 지금까지 사과하지 않고 있습니다. 참사에 책임 있는 주무부처 장관을 극구 감싸면서 지금까지 유가족들을 단 한 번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일본에는 아낌없이 내어주는 친절한 대통령이 유가족들의 추모 공간 마련 요구는 계속 외면하고 있습니다. 강제징용, 위안부 같은 과거사에 대한 책임을 부인하고 사과 한마디 하지 않는 일본 정부의 태도를 쏙 빼닮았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안위보다 일본 국민의 안위와 일본의 국익이 먼저인 대통령이 과연 대한민국 대통령 자격이 있습니까? 강제동원 피해자 양금덕 할머니의 분노에 찬 외침이 생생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어느 나라 대통령입니까? 한 말씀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월 22일부터 경기도청에 상주하며 압수수색을 벌여온 검찰이 엊그제서야 철수했다고 합니다. 3주가 넘는 기간 동안 검찰은 92개의 PC와 11개의 캐비넷을 열고 63,824개의 문서를 가져갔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앞으로도 직원들을 소환하겠다는 입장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네스북에 오를 일입니다. 검찰은 무도한 조작수사, 편파수사를 즉각 멈추십시오. 이상입니다.